지금 당장 필드에서 핸드폰 터치하는 거 좀 불편하시거나 그리고 손이 너무 시려우시다 하시는 분들에게 적합할 것 같아가지고 제가 좀 준비를 좀 했었던 아이템인데 그 업체 사장님이랑 오늘 이야기가 되게 잘 됐어요. 그래가지고 오늘 급하게 영상을 올립니다. 자, 상호명은 DX라는 그 스포츠 브랜드 새로 런칭하는 곳입니다. 이쪽 업체 사장님께서 이게 지금 원래 라이더 용도로 나온 게 아니고요, 그 등산 용도로 나온 거예요. 등산하시는 분들 이렇게 폴대 지으면서 이렇게 핸드폰 하실 때가 많으시잖아요. 그래가지고 되게 좀 짱짱하게 나온 아이템입니다. 근데 이거를 저희 라이더님들 요즘에 겨울에 너무 고생하시잖아요. 코로나 때문에도 너무 바쁘시고. 그래서 이거를 9,900원 특가에 주셨습니다. 근데 개수가 많이 주시진 않았어요. <laughs> 근데 뭐 감사합니다. 자, 그래서 금액은 9,900원에 택배비 3,000원이 붙습니다. 두 개까지는 묶음 배송 가능하십니다. 자, 장갑을 낀 채로 스로틀을 당기면 스로틀에 착 감깁니다. 아주 딱 기분 좋게 착 감겨요. 장갑을 꼈을 때 이게 돌면 안 되잖아요. 근데 이거는 딱 잡아줍니다. 오히려 맨손보다 더 잘 잡아줘요. 이 부분 때문에 그런 것 같습니다. 아주 좋아요, 이거. 이 패턴 보이시죠? 나중에 차량 운전할 때 차 핸들 잡을 때도 이 장갑 끼면 좋을 것 같아요. 손가락이 요렇게롬 뺄 수가 있습니다. 손가락 뺄 때 쉬워요. 어렵지 않습니다. 그냥 뒤로 이거 제끼시기만 하면 돼요. 간단합니다. 자, 형님들이 평상시에 라이딩을 이렇게 하시다가 갑자기 콜을 잡아야 돼요. 그럼 잠깐 쓴 다음에 개폐하셔서 이렇게 클릭하시면 끝입니다. 그리고 이쪽에 보시면 터치가 되는 데가 있어요. 보시면 여기 터치패드가 보이시죠? 터치패드로 클릭하시면 클릭됩니다. 클릭돼요. 잡고 싶지만 이따가 잡을게요. 그리고 이쪽에 다 스티치가 있기 때문에 굉장히 그립감이 좋습니다. 이쪽에 보시면 그립감이 아주 기가 막혀요. 일반 두꺼운 장갑에 그냥 보온만 있는 그런 장갑들이랑 다릅니다. 그립감이 겉에 스티치가 있고 안에 기모가 들어가 있기 때문에 지금 쓰시기가 상당히 좋습니다. 여기 보시면 또 클릭할 수 있고, 제가 라이딩을 해야 돼요. 그러면 손가락 시려우니까 부릉부릉 하시면 끝납니다. 기가 막히죠? 그래서 지금 당장 쓰기가 괜찮은 것 같습니다. 그리고 중지까지 이렇게 터 있어요. 가끔씩 이게 중지로 터치, 이제 이 부분으로 터치하셔도 괜찮으세요. 깔끔하죠? 자, 안쪽에 보시면 기모가 있습니다. 너무 까맣죠? 자, 안쪽에 보시면 이렇게 기모 재질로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이 정도 기모가 얼마나 따뜻할까, 장갑이 이렇게 좀 겨울에 쓰기는 좀 얍사름하지 않나 이렇게 생각하실 수도 있는데, 제가 어제까지 일했었던 그 오토바이 토시가 레이버였습니다. 레이버 B타입인데 레이버 B타입 끼고 그냥 맨손으로 하시는 것보다 토시 안 끼시고 이거 하나 그냥 끼고 나가시는 게 훨씬 따뜻합니다. 제가 지금 테스트 해봤는데 이게 훨씬 따뜻해요.
그만큼 겉에 이 코팅되어 있는 이 원단 자체가 고급입니다. 준비된 수량은 200개입니다. 제품을 이렇게 파격가로 공급해주신 우리 DX 사장님 너무 감사드립니다. 나중에 이걸 구매하시는 형님들 댓글에 좀 감사하다고 한 번씩만 댓글 써주시면 너무 좋으시겠어요. 다음에도 공동구매 한번 받고 싶긴 합니다. 이거 너무 좀 잘 나온 것 같아요. 이거. 배달대행이 고민일 때, 배달대행이 걱정일 때, 배달대행tv. 저도 이 제품 지금 형이랑 저희 어머니 좀 챙겨드리려고 따로 지금 챙겨놨습니다. 그냥 평상시에 쓰고 다녀도 지금 좋은 제품이라고 좀 판단이 돼서 상당히 좀 메리트가 있습니다. 또 올해 연말이라서 그 아는 친구들이나 지인분들 좀 선물 좀 드리려고 했는데 준비된 수량이 200개라서 제가 더 이상 더 사가면 안 될 것 같고요. 자, 그래서 구매를 원하시는 분들은 더보기란과 댓글창에 제가 링크 달아놓도록 하겠습니다. 그쪽 링크 들어가셔서 구매 신청 해주시면 끝입니다. 장갑 사이즈는 프리 사이즈로 나왔습니다. 프리 사이즈이기 때문에 손이 사이즈가 맞을까 안 맞을까 고민하시는 분들 이쪽에 보시면 벨크로 찍찍이가 있습니다. 이걸로 길이 조절하시면 괜찮으시고요. 그리고 이쪽에 보시면은 제가 손바닥이 좀 큰 편도 아니고 작은 편도 아닌데 사이즈가 딱 맞더라고요. 그리고 이쪽에 보시면은 공간이 이렇게 여유가 있어요. 손바닥에가. 신축성도 충분하기 때문에 웬만한 큰 손, 그리고 웬만한 작은 손 아니시면 저는 다 맞을 거라고 생각을 합니다. 거의 맞으실 거예요. 저희 어머니 손도 맞더라고요. 저희 큰형 손도 맞고요. 너무 걱정 안 하셔도 괜찮을 것 같습니다. 배송은 다음 주 수요일부터 순차적으로 발송이 됩니다. 요즘에 또 코로나 때문에 택배회사들 너무 바쁘잖아요. 그래서 택배기사님들 생각하셔서 물류가 하루나 이틀 정도는 지연이 될 수 있다는 말씀 드립니다. 택배기사님들도 너무 고생 많으십니다. 오늘도 이렇게 안전운전 하시고요. 형님들 그러면 저는 더 유용한 컨텐츠로 돌아오는 걸로 하겠습니다. 형님들 감사합니다. 요즘에 떠본 개수 너무 감사드려요. 감사합니다. 좋아요와 구독, 알람 설정까지 부탁해요.